영범!
아, 입 좀 닥쳐 이씨. 조용히 해 이씨.
잠깐 그, 그 텐션을 올려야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
무슨 거야? 아, 쓰레기 버리기 가위바위보 하자고?
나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해.
알겠어.
이게 너야. 이렇게 하라고.
안 내면 진, 안, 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런 이런 진실된 모습 보여줘.
와우! <laughs> 자, 갑니다. 손 더 넣으세요. 손 더 넣으세요. 오케이, 갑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쉣! 먹!
Hey man. Hey. 치워라 man.
그게 너야. 그게 네 위치고 여기가 내 위치야.
Hey.
니는 내 말을 듣고 내가 치우라면 치우고 버리라면 버려.
치워라 man.
말을 듣고 버리는 거 아닌데.
No, no. 깡마리 새끼야, no.
내가 져서 버리는 건데요?
너 왜 졌어?
<laughs>
치워.
제가 져서 버리는 건데요?
치워, 주사랑 치워.
입술 튀어나왔다 man.
주사랑 치워. 주사랑 치워.
치워. 얘도 치워.
제가 치우겠습니다.
어, 확실히 치워라.
이 새끼들이 이 까죽 팀, 이 까죽 까죽을 까죽을 이 실행하는 이 팀 새끼들 안 되겠어.
보내.
다 죽여야겠어.
가자.
까로 묻자.
가죽.
까묻.
야, 맘모띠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야, 만명.
충성.
와. 쉬어.
쉬어.
얼마 만이지? 두 달도 안 됐지?
세 달입니다, 세 달.
세 달 됐어?
네.
와, 진짜 빠르다. 만 명 얼마나 <laughs> 얼마나 걸렸지?
아!
<laughs> 아, 야, 하지마!
<laughs>
야.
애기 왔어?
안녕하세요.
또 찍어 또 찍어. 아이고 뭐.
애기 왔어?
아.
애기 왔어?
앙!
또 뭐 또 코인 다. 너 또 뭐야?
<laughs>
처리 좀 해주십시오. 처리해 주십시오.
가자, 재영아.
기술자로 바꾸시는 겁니까, 직업?
어?
투잡이십니까?
Yes, man. 어스, 어스트를 오늘은 이거 자전거 고치기.
오늘의 오늘의 가업은 뭡니까? 이거 꼭 고쳐야 되는 겁니까, 이거?
어, 저게 이게 도랑도랑
어...
사람들이 힘이 좋아져가지고 저러다가는 언젠가 한번 뽀사질 것 같아. 이런 거. 군대에서 작업을 좀 했잖아.
군대 얘기 나왔다. 역시 남자, 역시 남자는
지, 지금부터 여성 구독자분들은 잠시만 꺼주세요. 지루하실 거예요.
여자들 다 나간다 이제. <laughs>
아, 어? 너무 헐렁하다.
기술자 맞습니까, 형님?
잠깐, 잠깐 컷.
기술자 영범. 케이블 타이로.
좀 낫다. 좀 낫다. 두 개니까. 끝. 자, 이제 정리하고
케이블, 케이블 타이 쓸 거면서 형님. <laughs> 거의
케이블 타이는 마지막 보험이었는데 케이블 타이 했네.
거의 지금 이 장비만 보면 형님 집 하나 지을 것 같습니다, 형님. <laughs> 전문가의 손길.
지금
영범. 오, 예. 이어지겠구만. 형님 파타고니아에서 뭐 샀습니까?
어?
파타고니아에서.
지졌지. 이게 지구를 살리는 기업 아니겠니?
지구를 살리는 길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길이지.
아무 때는 나랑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된다네.
안 된다, 맨. 야. 자, 라임나잇의 평소 모습은 이렇답니다. 형님도 일을 안 하는 것 같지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계신답니다.
진짜.
역시 유튜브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하고, 어, 청소도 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청소도 하고, 쓰레기통도 닦고 계십니다. 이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니 이 모습 이 모습을 왜 처음 보냐면은 내가 닦을 때마다 너희들이 안 봐.
<laughs> 네, 아,
어.
아, 처음 보는 게 원래 이 평소 맨날 하시는 거 아닌가, 형님?
맨날 안 하지.
아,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안 하지. 두 번?
일주일에 두세 번.
두 번 정도밖에 안 하지. 자, 운동하러 갑시다.
Let's go!
Let's go!
도전이 아니고 한번 이거 해볼까요? 저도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요?
이게 뭔데요?
이게 스파이더 챌린지?
오늘까지라는데?
오늘까지?
이따 오늘 지금 바로 해야 되는데.
해볼까?
뭐야?
인성, 인성.
뭐가요? 그냥 악!
네.
이게 소리 질러봤어.
야.
아!
아! 나 여기서 얘기 안 해. 남의 채널에서 얘기 안 할 거야.
하나, 둘, 셋, 좋다.
오케이, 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오우, 빠르다.
네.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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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가루 담고. 가죽, 가죽, 가죽.
장가.
가루 죽이기, 가죽.
장가.
어디 잔 거야?
아, 저 장가라고. 이렇게 장가라고.
자, 오늘 마무리합니다.
아, 장그라고. 쟤를 장그라고.
<laughs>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게? 문특이 진정해라, 맨. 너무 급하다, 맨.
아, 긴장되는데, 이거?
왜?
하나, 둘, 오, 좋다. 셋, 넷, 다섯, 오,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아홉, 열. 거기 바로 붙어, 바로 붙어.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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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오! 어, 아깝다, 빨라. 좋아, 좋아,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터치해, 터치해. 그렇지. 가자.
와!
아홉, 바로 잡아, 바로 잡아, 바로 잡아, 고!
좋아, 빨라, 빨라, 빨라.
하나, 둘, 좋다, 맞다, 맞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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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오케이.
다섯, 좋아. 여섯, 가자. 여덟, 가자. 아홉, 열.
아!
사십 초.
사십,
사십 초 아니면 사십일 초인데 다시 봐야 돼.
사십일 초네.
아, 씨. 나 안 눌렀으면은
와, 근데 빠르다.
괜찮은 거야?
어, 빠른데요?
처음 해본데.
입술이 펄해졌는데.
재밌네. 야, 너 확 말해, 씨.
<laughs> 태웅에게 크로스핏이란?
저에게 크로스핏이란 영범님과 멘탈 강화 훈련입니다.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Wow. Wow. Oh my God. Oh, oh my God. Oh, oh my God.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와. 와. 와.
와우. 엄마도 바빠, 할머니도 바빠.
그런 얘기 하지 마. 조용히 해. 나 할 때 말하지 마. 집중이 안 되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도전.
아니, 움직임 왜, 왜, 왜 이렇게 올렸어? 백팔십오였잖아요.
도전의 아이콘. 가야 된다. 안 되지만 가야 된다.
하나, 둘,
넷, 넷. 화이팅! 좋아, 좋아. 세 개, 세 개. 가자! 지기 장군! 마지막. 이지맨.
어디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st, last. 와. 아, 움직임보다 낫구만. 아, 자신한테 맞는 옷을 입, 입으시다며. 본인에게.
Grandpapa had a metal plate from his time served in the war. It used to pick up radio waves that he said were from the future. As little children we would gather round, to us he was a giant. But when it came to taking medicine, the man was non-compliant. He'd tell me, wait, what would you say if I could build a little vessel that could take us to another time and place? What would you say if the burning of the engines could be powered by the smile on your face? What will you say? Will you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round the way? He'd laugh and say, but I'm too tired for that one today.
He'd take us fishing at the local dam. We would bike down from his house, telling stories of a captain he knew from his travels to the past. The cannonballs and muskets and the weapons they used were anything but modern. So Grandpa brought grenades and proximity mines. Together they ran the ocean. He tell us, wait, what would you say if I could build a little vessel that could take
뛰지마, 씨. 힘들어. Let's do the 한강. 운동 끝. 나나나나나.
몇 분 나왔습니다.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프다. 만두도 하나 주세요.
더 먹을 거야?
사장님 혹시 면 추가할 수 있어요?
미리 더 좀 빨리 나와서
맛있어?
해야 돼. 근데 내가 지금 마실 내일 내일 왔어.
맛있어.
오, 아, 오만 조금만. 어?
사장님, 저 열무김치 좀 더 주세요.
여기도요.
비가 너무 온다. 계속 계속 버텨야 돼. 오케이. 자, 계속 어깨 끌어내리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하나, 둘. 삼십이 초. 수고했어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안녕. 여러분, 퇴근했습니다. 오늘 일과 끝.
압구정역입니다.